너 뭐하니?
죄송합니다.
자, 요즘은 이 스마트폰 세상이다. 이제 이 카카오톡이 채팅으로 살친기다. 알아먹었니?
예.
예.
야, 누구니?
중국에서 온 해커입니다.
네.
이야, 해커야?
네, 맞습니다.
야, 이 해킹 이거 어떻게 하는 거니?
그 해킹은 말입니다. 일단 QR코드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가짜 웹사이트로 사람을 다 유인시키는 겁니다. 그때 개인정보를 다 빼내면 되는 겁니다.
이야, 좋다. 니 보고 배워라. 나와보라. 자, 너 한번 해킹해보라.
알겠습니다.
야, 니 똑똑히 보고 배워라.
예.
예.
이 노트북 우째입니까?
니 나가라, 임마, 나가라. 얘 뭐, 얘 노트북도 못 여니?
좀 이제 오셨다 이 신백산신 도신백신 비오산신냐.
저, 밥 뭐라고 한 거니?
저 중국말도 아니에요.
뭐니 저거? 저 어디서 온 거야 저거?
<laughs> 몰라요.
니 이름 아이 된다.
예.
이 정신 똑바로 차리라.
예.
자, 이제 좀 있으면 이 여름 시즌이지 않니?
예.
이 워터파크 이용권이 싸게 나왔다고 거짓말을 쳐가지고 이 돈을 뜯으면 되는 기다.
예.
니 할 수 있니?
할 수 있습니다.
집중해라.
예. 그 처음엔 뭐라 해야 됩니까?
먼저 이 돈 얘기부터 하면 의심할 수 있으니 이 돈 얘기는 나중에 해라.
나중에. 예. 안녕하세요. 올여름에 시원한 워터파크 어떠세요?
오, 좋아요. 안 그래도 예약하려고 했는데 얼마예요?
돈 얘기는 나중에 하면 안 될까요?
니 미쳤니? 니 뭐하니? 빨리 얼마인지 말해주라.
아, 예. 저 워터파크 연간회원권 100만 원입니다.
아, 너무 비싼데. 혹시 요금 기준표 좀 볼 수 있나요?
아, 예. 요금표 보여드릴게요. 대인 10만 원, 소인 7만 원, 중국인은 공짜예요.
너 미쳤니? 이게? 내 요금표에 중국인을 지금 어찌하니?
아, 뭐야, 거기 워터파크 맞아요?
이거 의심하는데 이거 어떡합니까?
일단 웃으라, 웃으라, 웃으라. 빨리 워터파크 소개해주라.
아, 예. 자, 저희 워터파크는 다른 워터파크와 다르게 제주도 해변을 그대로 옮겨왔습니다.
아, 다른 데랑 똑같은데 이게 무슨 제주도예요?
에? 물속에서 해녀가 나와요.
너 뭐하니?
아,
니 해녀가 여기서 왜 나오니 이거? 빨리 다른 거 보여주라.
아, 예. 자, 저희 워터파크는 스릴 넘치는 슬라이드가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야,
에이, 뭐가 스릴 있어. 똑같은데.
정말 스릴 있어요.
아,
너 뭐하니? 니 상어가 왜 나오니?
갑자기 조스가 왜 나와요?
아, 저 조스는 너무 옛날이죠. 요즘 걸로 바꿔드릴게요.
Trallallero trallallà.
너 미쳤니? 넌 뭐하니 이거? 이거 유행 지났다 야.
아, 이게 뭐예요?
이것도 실수했습니다. 이거 어떡합니까?
빨리 웃으라, 웃으라, 웃으라. 뭐니 이게?
아, 거기 유수풀 있어요?
이따 해라.
예, 저 입장료에서 10만 원만 추가하시면 최장 길이의 유수풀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아니, 10만 원이 또 내 얼마나 긴데요?
예, 엄청 길어요.
아, 똑같은 것 같은데.
이야, 좋다, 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어디까지 가는 거야? 잠깐만, 잠깐, 어디까지 가?
뭔?
잠깐만, 여기 가면 안 되지!
야,
유수풀이 여기 가면 안 되지! 잠깐만, 여기까지! 유수풀이 여기까지 가면 어떡해!
니 미쳤니 이게? 니 미쳤니 이게?
아, 워터파크 맞아요?
이것도 실수했습니다. 이거 어떡합니까?
빨리 웃으라, 웃으라, 웃으라. 뭐니 이게? 무섭다 이거. 빨리 꺼라 이거. 빨리 내부 시설 좀 소개해주라.
예, 저희 내부 시설에는 다양한 탕들이 있습니다. 먼저 어른들이 이용할 수 있는 온천탕, 그리고 편백나무로 만든 히노키탕, 요즘 아이들이 좋아하는 마라탕.
오, 오.
뭐니?
아, 마라탕이 어떻게 있어요?
미쳤니? 빨리 걷어내라 이거.
예.
아, 그럼 곰이 있으면 곰탕이에요?
응? 정답!
뭐가 정답이니? 넌 뭐하니 이거? 아, 당장 안 끄니?
아, 이런 탕이 있어요?
이것도 실수했습니다. 이거 어떡합니까?
뭐 어떡하지? 빨리 웃으라, 웃으라, 웃으라.
아, 이상하네. 저 그냥 나중에 갈게요.
아, 이거 망했다. 이거 또 놓친데 어떡하니 이거?
제가 이럴 줄 알고 유명 셀럽 영상 다 찍어놨습니다.
이현이 그런 것도 할 줄 아니?
예.
좋다, 해보라.
예. 저희 워터파크 홍보 영상 보고 결정하세요.
어? 영상이 좀 이상한데?
어?
안녕하세요. 올여름 시원한 워터파크는 어떠세요?
이야,
그럼 미소 워터파크로 놀러오세요. 안녕!
이야, 너 미쳤니? 이게 너 뭐하니 이게? 니 뭐하니 이거? 야, 니가 여기서 왜 나오니? 내 뭐하니 이게?